청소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남자가 쓰러진다.
저기요, 저기요, 괜찮아요?
야, 약.
약 어디 있어요? 이건가? 이거 얼른 드세요.
누군가 아줌마를 지켜보는데
저기 좀 봐.
지금 뭐 하는 거지?
헉, 설마 도둑질? 야, 사진 찍어. 증거 남겨야지.
와, 진짜 소름 돋네.
완전 현행범이잖아. 근데 저 사람 우리 회사 청소 아줌마 아니야?
맞는 거 같은데 겉보기엔 착해 보였는데.
역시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.
아, 이제 많이 나아졌어요. 정말 고맙습니다.
다행이에요. 그럼 전 가볼게요.
팀장님, 큰일 났어요. 청소 아줌마가 도둑질했어요. 이 사진 좀 봐봐요.
뭐, 진짜? 평소에 착해 보였는데 이런 짓을? 이런 사람을 어떻게 우리 회사에 둬? 당장 불러와.
저기요, 아줌마 빨리 따라와요. 팀장님이 사무실로 당장 와보래요.
아줌마, 내일부터 나올 필요 없어요.
네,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전 잘못한 거 없어요.
뻔뻔하게 모르는 척하는 거예요?
팀장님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
들을 필요도 없어요. 이렇게 증거까지 있는데 당신 같은 사람이 있을 자리는 여기 없어요. 당장 나가요.
아줌마는 앞날이 깜깜한데 아들한테 전화가 걸려오고
아들아, 등록금 빨리 내야 하지.
엄마 걱정 마세요. 안 되면 학교 그만두고 빨리 돈 벌면 엄마 고생 안 시키고 더 좋죠 뭐.
이번에는 병원에서 전화가 걸려오는데
더 이상은 안 돼요. 병원비 언제 내실 거예요?
제발 이틀만 더 기다려주세요. 제발요. 왜 이렇게 살기 힘든 거야. 죽어라 죽어라만 하네. 이제 어떻게 살라고.
그때 한 남자가 다가오는데
아줌마, 아까 그분 맞으시죠? 무슨 일 있으세요?
돈을 꼭 벌어야 하는데 회사에서 갑자기 잘렸어요. 아들 등록금도 내야 하고 엄마 병원비도 내야 하는데 전 당신이 쓰러져 있어서 도와준 것뿐이라고요. 그런데 도둑으로 몰렸어요.
이 팀장, 당장 아래로 내려와.
네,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사장님, 이 도둑 아줌마가 왜 아직 여기 있어요? 빨리 쫓아내야죠.
이 팀장, 당신이 이분을 자른 게 맞아?
이 아줌마가 도둑질을 했다고요?
조용히 해. 오늘 아침 내가 쓰러졌을 때 이분이 날 구해주셨어.
뭐라고요?
이분이 약을 찾아서 먹여주지 않았다면 난 큰일 났을 거야. 무슨 일인지 들어보지도 않고 사람을 잘라? 그동안 이런 식으로 일했어? 당신이야말로 당장 나가.
사장님, 제가 지난달에 올린 매출만 10억이 넘는다고요. 그런데 고작 청소 아줌마 하나 때문에 저를 자른다고요?
내 회사에선 인성이 실력보다 더 중요해. 아무리 일 잘해도 기본이 돼야지.
씨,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.
아줌마, 정말 죄송해요.
무슨 그런 말씀을요.
제가 더 일찍 알았어야 했는데 아줌마 덕분에 제가 살았잖아요. 아드님 등록금이랑 어머님 병원비는 신경 쓰지 마세요.
그래도 그건.
이거 받으세요. 이 정도는 충분히 받으셔도 돼요. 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저라고요. 아줌마 같은 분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었어요. 앞으로 좋은 일 많으실 테니 꼭 힘내시고요. 내일도 저희 회사에 나와주실 거죠?
선한 사람들에게 복이 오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